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을 구분하셔야 돼요. 내가 직장을 다니고 있다라는 것은 뭐죠? 내가 직장을 다니고 있다는 건 수입원이 있다라는 거예요. 수입원. 수입원. 잘 들으세요. 그러면 이 수입원을 가지고 자본주의 체제 아래 저축을 하면 될까요? 절대 안 되죠. 이게 절대 안 된다는 건 이제 누구도 알 거예요. 따라서 여러분들은 뭘 하셔야 돼요? 투자를 하셔야 돼요. 투자. 투자. 왜? 내가 직장을 다니면서 수입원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그죠? 투자를 해야 되는데 어떤 투자를 병행해야 될까요? 어떤 투자? 응? 가치 투자, 성장주 투자, 뭐 저평가 투자, 뭐 지주사 투자, 여러 가지가 될 수 있겠죠. 여러 가지가. 뭐 나이별로 다를 수도 있겠죠. 그죠? 뭐 몇 살 아래면은 뭐 공격적인 뭐 성장주 투자, 몇 살 위면은 무슨 뭐 배당을 몇 프로 이상 주는 뭐 무슨 투자. 맞겠죠, 그죠? 하나, 투자는 반드시 뭐하라, 무슨 투자를 한다? 성장하는 기업을 투자해라. 따라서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 중에서 내가 주식 공부를 해서 데이트레이더가 될 거야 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라면 이분들은 주식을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면 돼, 안 돼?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그저 주식을 모아가시는 겁니다. 모아가시면 됩니다. 모아가시면. 그럼 어떻게 모아가시면 돼요? 말하기는 좋죠. 분할로 모아가세요 라고 해요. 그죠? 자, 그럼 분할로 모아가세요 라는 게 어떤 의미인 거냐에 대해서 제가 확실하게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은 여기에 속해 있는 분들은 절대적으로 기술적 분석하지 마세요. 기술적 분석을 하지 마라. 기술적 분석하는 거는 저 같은 사람이 하는 거예요. 저 같은 사람. 왜? 내일 당장 이게 오를 거야 말 거야. 이번 주 안에 이게 오를 거야 말 거야. 이걸 분석하는 사람은 제가 하는 일이고요. 여러분들은 뭐 하시는 거예요? 여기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예? 여러분이 투자하는 회사가 성장할 수 있는 회사냐 아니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어떤 매매를 하셔야 돼요? 바로 이 타이밍 마켓을 하지 마라. 하지 말아요. 무슨 마켓이에요? 타임 마켓 하셔야 돼요. 타임 마켓. 즉 시간에 투자하셔야 됩니다. 시간에. 자, 제가 말씀드렸죠. 성장하는 주식에 투자하라고 했어요. 그럼 성장하는 주식이 뭔데요? 라고 물어볼 수 있어요. 어? 성장하는 주식. 그건 너님들이 찾아야겠지만 한 예를 들면 이렇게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자, 반도체 어떨까요? 저장하는 반도체에서 생각하는 반도체로, 그죠? 자율주행, 빅데이터, AI, 이 모든 것들이 뭐예요? 반도체. 인간의 존엄성을 극치에 달하죠. 시간이 흐를수록. 그건 뭐예요? 제약바이오 헬스케어. 지금 전기차, 수소차가 만들어질 수밖에 없고 만들어지고 있고 앞으로 이쪽으로 갈 수밖에 있는 건 이유는 뭐예요? 바로 환경. 그러니까 탄소 중립에 대한 부분을 가지고 전 세계가 너나 나나 갈 수밖에 없는 정책을 내놓고 있고 이 정책에 의해서 어마어마한 돈을 정부에서 지원하고 있죠. 이런 부분들은 뭐예요? 다 성장하는 거예요. 우주로 로켓을 발사하는 것은 뭐예요? 앞으로 우주의 저궤도에서 우리나라 지구상에서 이루어지는 무인 드론, 자율주행 이런 것들이 자유롭게 어떠한 고산지대나 여러 가지 이런 통신이 잘 안 되는 곳 이런 곳까지도 원활하게 지원할 수 있는 것은 뭐예요? 우주에서 지구로 쏴주는 거죠. 제가 그래서 여러분 스페이스X의 스타링크를 말씀드렸던 적이 있어요. 이런 것들이 뭐예요? 다 성장하는 것들이에요. 성장하는 것들. 성장하는 것들. 이런 것들은 뭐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신문도 보시고 유튜브도 보시고 네이버도 보시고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돼요. 그리고 거기에 대한 관련된 기업들이 무엇이 있고 이 관련 기업이 가지고 있는 독보적인 기술력이 얼마나 있고 그리고 그 섹터의 capa가 얼마나 되고 이 capa는 얼마나 커질 것인가. 그럼 지금 단계는 어떤 단계인가 알아보시면 되겠죠. 즉 따라서 1번에 있는 위치에 있는 분들은 그러한 투자를 하는 것이 맞다라고 본다. 누구는? 저 버럭쌤이라는 사람. 그래야 투자라는 것이 재밌을 거예요. 그러면 매수는 언제 하는 거라고 했어요? 기술적 분석하지 말라고 했어요. 그냥 어떻게 기계적으로 사는 거예요. 기계적으로. 매달 일정 부분의 프로테인을 떼어서 남는 돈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그 주식을 먼저 사는 거예요. 어떻게? 한 종목만 아니죠. 잘 분산해서. 한 섹터에 3종목에서 5종목 정도 해서 적게는 30개에서 많게는 50개 정도. 여러분 종목이 많다라고 해서 관리가 안 된다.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럴 수도 있겠죠. 그죠? 예. 따라서 과학적으로는 20개에서 30종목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허나 저는 30개, 50개 해더라도 문제가 되질 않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대북 관련주 버럭라인 밑에서 모아가라고 했죠. 그건 왜 그런 거예요? 정상회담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죠. 이런 것들이 한번 살게 되면 날라갔다가 박살나서 내려오면 아무도 관심 가지 않을 때, 이럴 때 모아가서 조금 전에 차트 보셨지만 60%, 70%, 100%까지 수익 나고 있죠. 이런 것들은 뭐예요? 반복되는 거예요. 반복. 언제? 북한하고 남한하고 통일되기 전까지는 무조건 뭐다? 반복. 제약바이오 무조건 사이클 반복. 반복이에요. 반도체는 뭐예요? 공급 과잉일 때, 온투용 뉴스에 안 좋은 뉴스가 도배될 때, 그때 모아가시는 거예요. 늘 주식은 뭐해라? 반대로 하시면 됩니다. 어디에 있는 분들? 여기에 있는 분들. 자, 그럼 두 번째. 난 매일 내 개인 사업 때문에 일하는 시간이 많다. 사실 여기에 계시는 분들하고 거의 흡사하지만 본인들 자기 스스로의 일이기 때문에 어때요? 더 신경을 많이 써야 돼요. 신경을. 그러니 여기 있는 분들보다 주식을 바라볼 수 있는 시간이 많아요, 적어요? 더 적어요. 더 적어요. 더 적어요. 이런 분들은 그럼 어떤 매매를 하시면 됩니까? 마찬가지예요. 마찬가지예요. 이런 분들은 매매를 하시면 안 돼요. 절대로. 사업을 하시면서 내가 여유자금 혹은 일정한 자금, 수입원이 되는 것을 일정하게 떼어내서 1번과 같이 성장하는 사람에다가 꾸준히 뭐 하시는 거다? 모아가는 거다. 모아가시면서 이 기업에 대해서 이 투자하는 금액에 대해서 기대하시면 안 돼요. 기대하는 순간 그 수익은 큰 수익을 절대 먹을 수 없다는 거예요. 절대 먹을 수 없다. 따라서 1번과 2번은 같은 맥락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하나, 사업을 하면서 시간이 많다. 일하는 시간이 많은 게 아니라 일하는 시간은 적고, 왜 매장은 막 20개, 30개 있지만, 10개, 20개, 30개 있지만, 요즘에는 핸드폰 좋죠. 이 핸드폰으로 다 매장마다 다 커팅할 수 있고, 거기 매니저들 다 심어놨기 때문에, 그죠? 전화 한 통만으로도 혹은 핸드폰으로 접속해서 매장이 잘 돌아가고 있나 다 알아볼 수 있죠. 이렇게 시간이 많은 분들이라고 가정을 할게요. 이렇게 시간이 많은 분들이라면 뭐 할 수 있을까요? 매매를 할 수 있겠죠. 매매. 그것이 단타가 될 수도 있고요. 그것이 주도주의 매매가 될 수도 있겠죠. 그렇죠? 이런 분들은 차트의 공부가 선행이 돼야 돼요. 왜? 오늘 사서 내일 오르거나 혹은 이번 주에 사서 다음 주에 오를 만한 종목들을 발굴해내셔야 되니까. 따라서 어떠한 경우에 따라서 다르다. 같은 사업을 한다 할지라도 시간을 내 마음대로 쓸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 자, 3번. 난 프리랜서다. 즉 시간을 내 마음대로 활용할 수 있다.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하셔야 돼요? 자, 프리랜서지만 다른 사업을 공부할 수도 있고, 그죠? 뭐 다른 일을 또 추가적으로 투잡을 뛸 수도 있겠지만 지금 시간은 이렇게 하면서 주식을 가지고 어떻게 할 거냐는 시간이기 때문에 어떤 주식을 어떻게 할 것이냐. 자, 프리랜서인데 돈을 많이 버는 프리랜서도 있을 거고 돈을 적게 버는 프리랜서도 있을 거예요. 허나 대부분 프리랜서 분들이 돈을 많이 벌지 못해요. 예, 물론 많이 버시는 분도 계십니다. 예, 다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허나 프리랜서라는 건 뭐냐면 좋게 말하면 프리랜서지만 나쁘게 또 칭하면 또 이렇게 정직원이라든가 아니면 거기에 딱 이렇게 소속이 되어서 지속적으로 일할 수 없는 상태도 말할 수 있어요. 물론 한 회사의 고문이 될 수도 있겠고요. 그죠? 예. 따라서 이 프리랜서인데 능력이 좋아서 좋은 상태로 내 시간을 마음대로 활용할 수 있다면 그건 자본주의 세상에 자본주의 체제를 살아가면서 내 시간을 마음대로 쓸 수 있다는 건 뭐예요? 진정한 행복인 거죠. 진정한 즐거움인 거죠. 그건 어때요? 그냥 즐거움 누리시면서 좋은 기업에 중장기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거 없습니다. 그죠? 자, 그런데 난 프리랜서 돈을 못 벌어. 돈을 못 벌어. 이런 분들은 뭐가 필요해요? 그러니까 매달 혹은 매일 수입이라는 것이 필요할 거예요. 수입. 이런 분들은 뭐 하셔야 될까요? 자, 단타를 하면 혹은 종가 매매를 하면 혹은 스윙을 하면 무조건 손실 본다. 짧은 매매는 죽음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많아요. 그죠? 예. 하지만 그것은 그분들의 말씀인 거지 그건 정답이 아니다. 즉 무슨 말이냐? 단타도 정답이 아니요, 스윙도 정답이 아니요, 중장기도 정답이 아니요, 모아가는 것도 정답이 아니다. 그 어떤 것도 정답은 없다. 단 내가 주어진 환경에 맞게끔 투자하는 것이 전 정답이라고 봐요. 그리고 사람이 그 사람이 가진 성향도 있겠죠. 성향. 바로바로 승부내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중장기 모아가는 주식 될까요? 죄송하지만요. 모아가면서 개물려 있다가 진짜 많이 많이 물려 있다가 꼴랑 수익 10%나 팔아버려요. 그분 성향이 안 맞는 거예요. 오케이? 그리고 무던하게 가져가시는 분은요, 단타를 못해요. 왜? 1%, 2%, 3%에 팔아야 되는데, 팔고 나와야 되는데 내가 이거 먹고 팔면 되겠어? 그럼 좀 더 내려와서 손실나죠. 이런 분들은 단타 치면 안 돼요. 따라서 프리랜서지만 수입원이 별로 없고 내 성향을 고려해서 내가 승부 내는 걸 좋아한다. 그리고 매일매일 수입원이 필요하다는 분들은 반드시 그날그날에 강한 놈, 즉 강한 주식을 가지고 매매할 수 있는 기준을 만드셔야 돼요. 기준. 즉 무슨 말이에요? 트레이딩을 하시는다는 얘기예요. 트레이딩. 자, 그럼 네 번째. 난 2교대다, 3교대다. 이런 분들은 오후에 시간이 날 수도 있고 오전에 시간이 날 수도 있고 저녁에 시간이 날 수도 있어요. 그죠? 예, 이분들은 남는 시간을 활용해서 주식의 미래를 준비하셔야 돼요. 남는 시간. 즉 무슨 말이에요? 2교대, 3교대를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몸 망가집니다. 몸 망가져요. 하나, 2교대, 3교대를 한다는 건 뭐예요? 그만큼 다른 사람보다 돈을 더 많이 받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죠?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 2교대, 3교대에 몸 망가지는 거예요. 굉장히 힘든 일이에요. 뭐 8시간 일하니까 적게 일한다? 아니요. 예, 일주일은 뭐 밤에 자고, 일주일은 낮에 자고, 일주일은 아침에 자고, 이거 사람 하는 게 아니거든요. 허나 다른 사람보다 연봉은, 월급은 더 많이 받는다. 그걸 가지고 미래를 준비하셔야 되는데, 이걸 가지고 나는 주식을 이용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다른 거 없습니다. 공부를 하시는데 산업을 공부하시던, 공부하시는데 차트를 공부하시던, 공부하시는데 트레이딩을 공부하시던, 어떤 방향을 잡고 공부할 것이냐가 중요합니다. 내 성향이 승부 보는 걸 좋아한다. 그럼 트레이딩 공부하시면 되겠고요. 그죠? 매일매일 움직이는 놈, 하락하는 놈, 상승하는 놈은 상방으로 단타, 하락하는 놈은 공매도로 단타. 그죠? 차트 공부하시는 분들은 스윙주, 산업을 공부하시는 분들은 성장할 만한 주식, 그리고 아, 세상이 이렇게 바뀔 것이구나. 이 세상이 이제 전 세계적으로 패러다임이 이렇게 바뀌고 있구나. 이 산업을 공부하고 거기에 지속적으로 투자해 나가는 거죠. 어떻게? 남들보다 돈을 더 많이 버니까 그걸 가지고 짧은 기간에 투자해서 좀 더 크게 수익을 벌 수 있는. 자, 그럼 5번. 난 집에만 있다. 그리고 장애가 있어. 뭐 장래 희망을 바꾸기 위해서 뭐 도전하는 거야, 주식으로. 혹은 뭐 가정주부다. 이런 분들은 어떻게 될까요? 반드시 트레이딩 해야 돼요. 트레이딩. 전 그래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왜? 밖에 나가서 일할 수 없어. 내가 예를 들어 다리가 장애인이야. 걸을 수도 없어. 휠체어를 타야 돼. 근데 내가 밖에 나갔는데 언어가 좀 불안해. 말을 잘 못해. 할 수 있나요? 할 수 없죠. 할 수 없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내가 듣는 장애가 있어요. 못 들어. 보청기를 껴도 막 귀 기울여야 들을 수 있어. 근데 나는 한 손은 쓸 수 있어. 혹은 두 손은 멀쩡해. 혹은 나는 눈은 모니터를 바라볼 수 있어. 앞은 볼 수 있어. 이런 장애가 있는 분들.
혹은 나는 가정주부인데 내가 시간이 날 때 아르바이트 하는 거는 힘들고 어떤 몸에 장애가 있어서, 혹은 내가 그런 1시간, 2시간 일을 해서 10,000원, 20,000원 버는 데 있어서 되게 소외감을 느끼고 막 되게 막 그런 감정을 느낀다. 이런 분들은 나가서 일을 할 수가 없겠죠. 이런 분들은 반드시 뭐 해야 돼요? 이런 상황에 있으면서 주식에 관심이 있다. 이런 분들은 수입원이 없기 때문에 수입원. 이 수입원에 의해서 또 다른 투자가 병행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또 다른 투자의 병행이 될 수 없기 때문에, 즉 적은 돈으로 트레이딩해서 그걸 불려나가셔요. 오케이? 그러니 반드시 이분들은 뭐가 있어야 될까요? 네, 자본금이라는 게 필요할 거예요. 적은 자본금. 그게 100만 원이 됐든 300만 원이 됐든 1000만 원이 됐든 뭐 1억이 됐든 필요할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뭐 하셔야 돼요? 트레이딩은요. 즉 매일매일 단타로 수익을 내는 사람은 무슨 기업 분석을 하고 지랄이야. 여러분, 기업 분석을 해갖고 단타 치고 앉았습니까? No. 기업이 수익을 내고 있냐, 마이너스를 보고 있냐, 돈을 벌고 있냐, 돈을 벌지 못하고 있냐, 이거 중요하지 않아요. 전혀 중요하지 않아요. 이 산업의 패러다임이 죽고 있느냐, 산업이 날아가고 있느냐, 얘가 주도주 섹터에 있느냐, 전혀 중요하지 않아요. 내가 매일매일 트레이딩 해갖고 수익을 내야 되는데 이걸 보고 있습니까? 아니요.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트레이딩으로 성공하려면 다른 거 없어요. 그날에 힘 좋은 놈만 매매하시면 돼요. 끝. 끝이에요. 그러려면 이 녀석이 어떤 자리이냐, 1차트에서는 무엇을 기반하고 있고 어떤 위치와 어떤 자리에 있으며 지금 이 친구는 어떠한 거래량을 나타내고 있고 이 친구는 어떤 호가를 나타내고 있으며 지금 얘의 체결 강도는 무엇을 말하고 있고 얘는 누르고 있는 건지 아니면 빼고 있는 건지 혹은 여기는 추가 매수해야 될 자리인 건지 여기는 분할 매도해야 될 자리인 건지 이런 것들을 판단할 수 있는 절대적인 기준이 있어야 되는 사람들이야. 즉 투자하는 방식이 아니라 돈을 벌어들이는 방식이 달라요. 제가 말씀드렸죠. 제가 4년 넘게 장중 데이 트레이딩 하고 있지만 우리 회원님들하고 장중 리딩을 하고 있지만 한 달도 손실난 적 없어요. 제가 재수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이 제 말을 못 믿을지 모르겠지만 어떻게 이게 사실인 걸. 사실인 걸 어떻게 해. 어? 그러면 제가 이런 절대적인 기준이 없다면 이걸 해낼 수 있을까요? 해낼 수 없을 거예요. 제가 중장기에서 4년 넘게 우리 회원님들한테 드리고 있지만 중장기에서 손실난 종목 한 5, 60개, 6, 70개 주고서 3종목, 4종목에 불과해요. 손실 본 게. 이거는 절대적인 기준이 없으면 될까요? 안 돼요.
제가 손실을 가장 많이 본 데가 어디예요? 스윙이에요. 손실도 가장 많이 받고 수익도 가장 많이 받고. 즉, 왜 그런 거예요? 어? 왜 그런 거죠? 이 스윙이 제일 어렵다는 것은 어? 그만큼 타점을 잡고 들어가는 것이 진폭이 작다는 거죠. 작다는 거죠. 그리고 함께 들어가야 된다는 거. 중장기는 매수할 수 있는 폭이 여기부터 여기까지라면 스윙은 여기부터 여기까지예요. 다르다는 얘기예요. 기간이 짧다 보니까 짧은 변수에도 어때요? 빨리빨리 대응하다 보니까 어때요? 나중에 시간이 지나가면 여기서 팔았지만 이렇게 올라와 있죠. 하지만 중장기 달라요. 그런 시나리오를 지속적으로 받아보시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는 센스. 제가 주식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고, 제가 중학교 2학년 중퇴했고 남들이 다 안 된다는 주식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게 왜 그러냐면 저는 이걸 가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중학교 2학년 중퇴라는 딱지. 저는 지체장애인이에요. 지체장애인. 오토바이 교통사고로 두 번 큰 오토바이 사고가 나서 저는 양쪽 다리가 다 부러졌어요. 저는 온몸이 다 흉터예요. 제가 키가 182cm에 111kg, 지금 현재 102kg, 103kg 나오고 있지만 다른 사람들 보면 182에 110kg, 와 거구다라고 하지만 아니에요. 여기저기 안 아픈 곳이 없습니다. 그리고 교통사고가 워낙 크게 나기 때문에 거기에 후유증 역시 너무너무 심합니다. 따라서 내가 바깥에 나가서 일할 수 있는 시간은 정말 짧다는 것을 저 스스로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저는 오래 걷지 못합니다. 한 200-300m 정도 걸어가면 주저앉아야 돼요. 그 정도로 다리 상태가 안 좋았어요. 그리고 중학교 2학년 중퇴했기 때문에 직장에 취직할 수 없습니다. 갈 데가 없어요. 근데 제가 주식이라는 걸 선택했는데 여기 주식에는 자격증이 필요가 없어. 대학교를 나와야만 공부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잘생겨야만 공부할 수 있는 것이 아니야. 뚱뚱해도 할 수 있어. 가난해도 할 수 있어. 컴퓨터 한 대만 있으면. 우리나라 전국 어디에서 아침에 하던 저녁에 하던 새벽에 하던 누구도 뭐라고 하지 않아. 여러분이 1시간을 매매하던 10시간을 매매하던 5시간을 매매하던 한 달 중에 열흘 매매하던 20일 30일 매매하던 누구도 뭐라고 하지 않아. 여러분들이 머리를 감고 세수를 하고 매매하던 머리를 감지 않고 세수를 하지 않고 매매하던 누구도 관여하지 않아. 날씨에 관여하지 않아. 장소에 관여하지 않아. 사람에 관여하지 않아. 자, 그러면 주식이라는 것이 무조건 좋을까요? 주식이라는 것은 반드시 투자해야 된다고 봐요. 가난하면 가난할수록, 돈이 없으면 없을수록 주식은 투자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주식이 무조건 하면 성공할 수 있고 무조건 하면 돈 벌 수 있나요? 또 그렇잖아요. 여기에는 욕심과 심리와 탐욕이 그득합니다. 왜 스카이 나온 친구들이 왜 주식으로 성공하지 못하고 망합니까? 똑똑한 친구들이 다 성공해야죠. 맞지 않습니까? 그렇게 따지면 경제학 박사님, 경제학 교수님들께서 주식으로 다 성공해야지. 왜 눈에 보이지도 않는 세력들이 돈을 벌고 있습니까? 이 사람들이 정말 똑똑해서 돈을 벌까요? No, 그렇지 않아요. 주식은 그 자체가 도박판이에요. 왜 제가 도박판이라고 일컫느냐? 여러분들 보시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이 호가창 자체가 도박이에요. 이 호가창 자체가 사기고요. 이 자체가 왜곡이에요. 그런데 이 호가창을 읽어 내려갈 수 있는 능력이 없다? 근데 내가 데이 트레이딩을 하고 있어요? 말이 안 되는 거죠. 말이 안 되는 거죠. 내가 이걸 차트를 볼 수 없는데 이게 상승인지 하락인지 모르는데 여기서 매수를 하고 있습니까? 이건 아니죠. 이건 아니죠. 제가 주식 처음 시작할 때요, 참 말도 못했죠. 제가 가지고 있는 거 다 잃고도 빚을 수억 원을 이상을 줬으니까요. 그리고 자살까지 하고 그랬습니다. 자살까지. 1,000원짜리 한 장이 없어갖고 딸내미 손을 잡고 길바닥에서 엉엉 울었습니다. 정말 죽고 싶었어요. 창피한 거요? 이미 그 단계는 창피한 걸 지났습니다. 세상이 원망스럽지 않았겠습니까? 원망스러웠죠. 그리고서 제가 형, 동생, 부모님, 친구, 많은 사람들한테 주식한다고 했을 때, 주식 공부한다고 했을 때 뭐라고 했을까요? 미친놈, 지랄하고 있네. 너 큰일 난다. 너 그러다가 진짜 폐인된다. 넌 안 된다. 네가 어떻게 하냐. 중학교 중퇴밖에 안 된 네가 주식해서 성공하면 대한민국 다 성공하겠다. 등등등등. 제가 스승님을 2년 만나고 독학을 4년 하고 6년여 정도 걸치고 여러분 앞에 나타났어요. 그리고 방송한 지가 4년 넘었습니다. 합의 10년 정도 됐습니다. 여러분은 최소한 고등학교, 대학교는 졸업하셨잖아요. 즉 여러분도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는 기준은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다. 그 방법론 쪽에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한 거예요. 내가 처해 있는 환경, 내가 벌고 있는 수입의 정도, 내가 가지고 있는 성향 중요하죠. 어떤 분들은 내가 공무원 된 것에 감사하고 안정적인 월급, 월급은 적지만 많지 않지만 안정적인 월급이 들어오고 더 나아가서 공무원 연금이 나오죠. 이거에 만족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하지만 난 이딴 거 필요 없어. 난 한 달에 수백이 아니라 수천을 뛰어넘어서 수억도 벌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은 도전하셔야겠죠. 그것이 주식이 아니더라도 사업이라 할지라도. 왜? 모든 것은 도전과 실천, 그리고 그 실천해 나가는 과정에서 실패가 반복되고 그 실패가 반복되는 과정을 견뎌내고 이겨냈을 때 성공이라는 열매를 딸 수가 있겠죠. 자, 성공이라는 건 전 그렇게 생각해요. 성공. 자, 이 글자만 다 봐도 되게 기분 좋죠. 자, 우리가 살아가는 곳은 자본주의예요. 자본주의. 물가가 상승하면서 화폐의 가치가 떨어지는 거죠. 이게 자본주의의 원리예요. 그래서 부동산의 가치가 이번에도 펌핑한 거예요. 부동산의 가격이 더블 뛰었으니까 이제 돈의 가치는 그만큼 더 하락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진정한 삶의 질, 자본가의 대열, 이걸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자본가의 대열에 들어왔다는 것은 내가 지금 나이가 40이든 50이든 60이든 중요하지 않아요. 내가 지금 당장 일하지 않아도 매달 쓸 수 있는 돈을 이미 현금으로 벌어놨거나 혹은 내가 매달 쓸 수 있는 돈이 지출하는 돈이 매달 창출되거나 이러면 자본가의 대열에 들어오신 거예요. 그것이 10억이냐 20억이냐 30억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러면 삶의 질, 자본가의 대열에 들어와서 내가 삶의 질이 상승한 건 무엇이냐? 나한테 주어진 24시간을 얼마만큼 내 마음대로 쓸 수 있느냐다. 진정한 삶의 질은 뭐다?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진 24시간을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전 그런 사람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도 자본주의 체제 아래서 이 자본주의를 이해하고 이 자본주의는 절대로 없어지지 않을 것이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격차가 벌어질 거예요. 그러니 나는 돈이 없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한 달에 5만 원, 10만 원 투자해서 뭐해? 라는 생각을 버리시고 자본주의의 근간을 이루고 있는 이 주식시장을 바르게 보시고 타이밍 마켓이 아닌 타임 마켓을 하시고 경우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트레이딩을 해야 될 분들은 절대적인 나만의 기준을 만들어라. 그러면 여러분들의 삶이 풍요로워질 거라고 저는 단언컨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위에 있는 상황과 내가 매매하는 성향을 다시 한번 점검하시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 좋은 습관을 들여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다른 종목의 시나리오를 매번 실시간으로 받아보시려면 알람 설정을 꼭 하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